금정역 4번 출구로 나와 맛있는 냄새를 따라가다 보면 만날 수 있는 군포 타코징. 매장 내부로 들어가면 고소한 타코야끼 냄새가 먼저 반겨주는데요. 곳곳에 아기자기한 소품으로 꾸며놓은 사장님의 센스가 돋보이는 가게입니다. 타코징을 운영하는 젊은 사장 김지원 대표인데요. 주문 즉시 조리하는 타코야끼 집이라고 합니다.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소요돼요.
주문이 들어오면 바로 하는 거야?
네, 미리 하면 좀 아무래도 딱딱해지고 질기다고 해야 될까요?
그날 판매할 재료만 미리 반죽을 해 놓는다고 하는데요. 하루 숙성시켜놔야 가장 맛있는 반죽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을 직접 만든다고 합니다.
어머, <laughs> 손 안 나오게 한다. 직접 만드는 게 아무래도 더 맛있고 건강하니까. <laughs>
지금 여기 뭐뭐가 들어간 거죠, 그러면?
어, 그건 안 돼요. <laughs> 그거 저희 영업 비밀이어가지고. <laughs>
타코야끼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먼저 마가린을 듬뿍 녹여주고 타코징에 비밀 레시피로 만든 반죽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타코야끼의 가장 중요한 재료 문어를 넣어주는데 언뜻 봐도 정말 도톰하고 실해 보이죠?
문어 사용하는 집보다 가짜 문어, 가문어? 가문어 쓰는 집이 훨씬 많아요.
많은 가게들이 왕오징어를 사용한다고 하지만 타코징은 오히려 더 좋은 진짜 문어를 사용해서 차별화를 선언했다고 합니다.
엄청 크네요, 또.
네.
이거 하나가, 지금 이거 하나가 다 들어가는 거예요?
네, 저희 안 자르고 그냥 이렇게 큰 거 넣어요.
군포를 뛰어넘어 전국에서 가장 맛있는 타코야끼를 만들고 싶다는 김지원 대표. 타코야끼는 더 이상 길거리 음식이 아니라고 선언합니다. 어떤 음식이든 조리 직후가 가장 맛있는 걸 알기에 주문 즉시 조리를 해서 가장 맛있는 상태로 소비자를 찾아가게 한다고 합니다. 모짜렐라 치즈와 옥수수 콘이 버무러진 콘치즈 타코야끼이고요. 알싸한 대파와 문어빵이 만난 대파 타코, 그리고 체다치즈 타코야끼까지.
타코징 맥주와 함께라면 그 맛이 배가 된다고 합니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자, 실례가 안 된다면 어떤 걸 했는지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
퇴근할 때마다 꼭 들린다는 이 손님이 오늘 산 타코야끼는 대파 타코야끼인데요. 큰 문어와 함께 촉촉한 식감이 일품이라고 합니다.
다른 데랑 다르게 문어 써가지고 맛이 다르고 그리고 주문 즉시 조리해서 바삭하고 맛있어요.
이렇게 자랑까지 하셨으니 안 먹어볼 수 없겠죠?
일단 바삭바삭하고 대파도 맵지도 않고 엄청 신선한 맛이라 해야 되나? 소스도 되게 안 물리고 짜지도 않고 되게 맛있어요.
아, 이렇게 뭐 배달 주문이 많이 들어와요, 여기는?
네, 저희 배달이랑 포장을 제일 많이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기사님
입소문이 퍼져서 이제는 단골 손님도 많이 생겼다고 합니다.
사장님,
이거
주문과 동시에 따뜻한 타코야끼를 만들어내는 식당. 진짜 문어만을 사용하여 직접 만드는 반죽으로 이제껏 없던 타코야끼를 만들기 위해 오늘도 정성을 담고 있습니다.
일단 타코야키 하면 생각나는 가게가 됐으면 좋겠어요. 돈 많이 벌고 싶다? <laughs>
한순간의 이익이 아닌 진정한 타코야끼의 맛을 선물하고 싶은 이곳은 경기도 군포에 위치한 타코야끼가 참 맛있는 식당 타코징입니다.